유명하죠. 영도가 지나 우와. 자, 오늘은 그 진돗개는 주인이 주는 거 아니면 안 먹는 걸로 유명하죠. 영도가 지나다니는 길목에 영도를 풀어주고 영도가 지나다니는 길목에 치즈 덩어리를 던져놔 보겠습니다. 과연 영도 니가 그걸 먹을까? 일단 영도를 절로 보내고 저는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반대편에 치즈 덩어리를 놔두나 볼게요. 과연 영도가 그걸 먹을지. 원래 진돗개는 주인이 주는 거 말고는 안 먹는 걸로 유명하죠. 그 정도로 경계심이 뛰어나고 충성심도 뛰어나고. 자, 영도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치즈는 저쪽에 있고요. 이렇게 혹시나 발견 못할까봐 간격을 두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온다, 옵니다, 옵니다. 어? 그냥 갑니다. 그냥 가버리는데요? 방금 뛰어, 뛰어왔다가 냄새는 맡았는지 다시 한번 지켜볼게요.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자, 슬슬 영도몰이 하고, 하고 있습니다. 슬슬 그쪽으로 유인하고 있습니다. 과연 영도가 그냥 지나칠까요? 아까처럼 먹지 않고 출처를 알 수 없는 누가 준지도 모르는 저 치즈 덩어리를 그냥 외면하고 지나칠 수 있을까요? 갑니다. 문제의 그곳으로. 점점 더. 자, 오 미터 전, 저 앞에 발견했습니다. 우와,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 좋아하는 치즈를 누가 준지 모르니까 바로 지나치네요. 대단합니다. 그냥 지나쳤어요. 이게 바로 진돗개 아닙니까? 두 번을 지나쳤으면 이건 우연이 아니고 본능이죠.
남이 준 거는 출처를 알 수 없는 거는 먹지 않겠다는 본능. 저기서 응가하고 있네요. 이제 제가 똑같은 걸 줘볼게요. 자, 영도자, 일로. 일단 응가한 것 같으니까 치우기 위해서 위치 좀 파악해 놓고. 정말 지 응가 밟은 것 같은데, 아, 문디 자식 진짜 찐 눌려져 있는데 발자국 모양으로. 자, 제가 주는 치즈는 먹을까요 그러면? 자, 영도 자, 간다. 역시 제가 준 거는 먹네요. 잘 먹네요. 누가 준지 모르는 건 안 먹습니다, 영도는. <clears throat> 저는 이만 능가치우로 고고.